됐어. 네, 저렇게 될 줄 알았거든요. 아, 잠시 인터뷰 한번 하고 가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한 여기가 참 10분의 1 정도 탔어요. 그죠? 아직도 갈 길이 많이, 많이 남았어요.
믿어지지 않는다.
예.
10분의 1이라는 게.
어때요? 타보니까 어떻습니까?
길은 너무 예쁘고 좋은데 처음 코스는 단풍 이제 들기 시작하니까 너무너무 예쁜데 코너마다 모래가 있어갖고 생각보다는 좀 힘드네요. 난이도가 중간 정도? 엄청 아직 세진 않고 이제부터 세다고 하니까 <laughs> 좀 겁이 나네요.
그래요. 우리 은호 씨는 어땠어요?
저는 아직까지는 그냥 몸을 풀고 있는 중이라서.
야, 그렇게 얘기하면 내가 뭐
<laughs>
코스가 어땠어요? 코스 전체적인 상태가 어떠?
1코스는 너무 빨리 달리면은 오토바이 상할 것 같았어요. 다음에 오신 분들에게 조금 알려드리자면 1코스는 좀 천천히.
저도 그렇게 생각해요. 보니까 엄청 박힌 돌이 엄청 많더라고요. 괜히 썼다가는.
돌도 많고 모래도 중간중간에 많아가지고 조금 오버하면 그대로 날아가겠더라고요. 그거 빼고는
오늘 목표는?
완주죠. 저희는 완주입니다 그냥.
질문 하나 하겠습니다. 자, 우리 박지훈 강사님이 이번 게임의 주최자이자, 예, 계획을 하신 분. 네. 질문 있으시다고.
언택트 랠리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세요?
지금 시기적으로 너무 적절한 이벤트고 또 언택트라는 게 경쟁이 좀 덜하다는 느낌이 있으니까 부담도 없고 그렇긴 한데 막상 또 달리니까 누군가 쫓아오고 나 또 누굴 잡아야겠다는 생각하니까 랠리라는 어떤 목적엔 또 부합이 되고 장단점이 있어요. 좋아요.
은호는 어때요?
이게 사실 빅듀얼이 약간 enduro랑 좀 다른 게 enduro들은 거의 지방이나 팀별로 많이 나눠져 있는데 빅듀얼들은 모이잖아요. 그러니까 잘 몰랐던 사람들도 지역별로 막 모여가지고 크게 노는데 그게 없어진 거는 조금 안 좋은 점. 그러니까 여러 사람 만나고 같이 으쌰으쌰하는 건 좋았던 것 같은데.
그냥 좀 아쉬운 점이죠. 예.
그렇죠. 근데 이제 그거 빼고 이제 약간 그냥 우리 좋아하는 사람들끼리 소규모로 재밌게 달리는 거는 뭔가 목표를 가지고 달리는 거는 좋은 것 같습니다.
뭐 그리고 어쨌든 지금 뭐 시대가 지금 어쩔 수 없이 이렇게 된 거니까 아니었으면 사실 저희도 또 크게 했을 거잖아요. 재밌는 것 같아요. 그래도 아무것도 없었는데 그래도 이렇게라도 하는 게 어디야.
그래요. 잘 들었습니다. 네. 남은 코스 이제 저희도 산을 들어갈 거니까 어차피 산속에서 보고, 자, 다치지 마시고 화이팅 하십시오. 네, 화이팅! 네. 아우, 나이스! 아, 나이스, 나이스. 자, GS는 어떻게 탈출할 것인가? 아, 지금 여기는 아프리카 트윈이랑 KTM이랑 뭐 히말라야는 넘어올 수 있어요. 근데 지금 GS 같은 경우는 여기서 이렇게 가야 되는데, 예, 쉽지 않죠? 자, 말은 쉽죠. 그러니까 결론은 하나야. 그냥 일단은 앞바퀴까지만 올라가면 여기는 쉽죠. 근데 여기서 턱알이 한번 딱 걸리는 순간 힘들 겁니다. 자, 지금 심정이 어떠십니까?
아유, 죽고 싶습니다.
화이팅! 자, 한 번에만 올라가면 쉬워요. 저 같으면 절대 올라갈 때까지 안 놓습니다. 예, 뒷바퀴 올라갈 때까지 끊으면 안 돼요. 거기서 가야 돼. 진행해야 돼요. 거기서 진행해야 돼요. 더 내려가면 안 돼요. 한 방에, 한 방에, 끝까지, 끝까지. Nice! Nice! Stop, stop! 앞바퀴 돌리세요. 이제 앞바퀴를. 예, 그렇죠. 나이스 했어. 나이스 했어. 힘 안 들였어. 아, 잘 타시네요. 아, 여기서 엄청 고난을 하실 거라 생각을 했는데, 이야. 안톤, 자, 랠리에 나가면 항상 볼 수 있는, 우리 안톤.
아, 오케이. 아, 안녕하세요. 안돈입니다. <laughs>
어땠어요? 여기까지 오는데?
오늘 날씨가 엄청 좋고 로드 아주 amazing, beautiful, beautiful autumn, 가을이라서 아주 좋습니다. 근데 아니고 <laughs> 길 재밌고 어떤 차단기 조금 무서워요. 근데 재밌어요. 엄청 재밌어요. <laughs>
첫 번째 어땠어, 차단기?
아, 저기서 거기 차단기 바로 옆에 아니고 조금 멀리에 우리 갔어요. 거기 이렇게 점프.
그렇지.
비겁한 변명입니다.
그래서 <laughs> 무서웠어요.
뒤집었어.
<laughs> 예, 근데 사고 없이 그냥 problem 없이 우리 두 명 지나갔어요. <laughs> 길 엄청 길어서 정말 랠리 같아요. <laughs> 재밌습니다.
오케이.
<laughs>
그러니까 5회까지 오시느라 수고 많으셨습니다.
아, 예. 네, 됩니다.
코스 어땠어요?
코스 너무 좋았고요.
정말 좋았어요?
예. 아, 코스가 예, 너무 좋았습니다. 이렇게 아름다운 데는 정말 예, 진짜 진짜 처음인 것 같아요. 예.
진짜 코스 난이도는 괜찮았어요?
난이도 좀 안톤하고 같이 타다 보니까 서로 이제 빨리 안 가고 그냥 난이도 생각 안 하고 그냥 조심히 그냥 예, 안전만 생각하고 그냥 달려왔습니다. 예.
지금 여기까지 오셨는데 아까 그럼 첫 번째 차단기도 어떻게 잘 넘으셨나요?
아, 예, 점프했습니다.
아, 진짜?
<laughs> 점프해서 다행히 점프를 착지를 저희가 <laughs> 그래서 서로 예, 잘 넘어왔습니다.
자, 네.
예.
오늘 그런 목표는?
오늘 목표는 원래는 포인트 2까지인데 그래서 내일 조금 좀 수월하게 타자인데 한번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저희 그냥 밥도 안 먹고 조금만 먹으면서 지금 달리고 있습니다.
식사 안 하셨어요?
예, 그냥 저희 기름 넣으면서 그냥 조금 쪼꼬바랑 뭐 먹고, 예, 배가 그렇게 안 고파가지고.
지금 저희가 하고 있는 이 비대면 코 땡땡으로 인한 비대면 언택트 랠리를 하고 있는데 어때요?
예.
지금 어떻게 생각하세요? 그런 랠리에 대해서?
제가 이 GS를 4월달에 입문해가지고요. 처음 랠리를 해봤는데 너무 재밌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그냥 시간 되는 대로 달리는 것도 예, 오히려 좀 사회생활이나 뭐 회사생활 하시는 분들은 더 좋은 것 같기도 하고, 예, 좀 예, 좋습니다. <laughs>
<laughs> 수고 많으셨고 1코스 일단 무사 완주하는 걸로, 예, 파이팅 하십시오.
예, 이거 생각 안 났어요, 이 바이크? 빅사이트.
아, 이거 장기영 우리 이거 우리 장 대표님 거구나. 내가 타던 거. 이놈이었구나. 이거 머신인데, 이거 전설 머신인데. 제가 탔을 땐 머신이었는데.
갈수록 이제 더 이제 뭐,
예. 우리 이거 장 대표님의 바이크가 지금 이렇게 랠리를 참가해서 진행하고 계신데,
리어 프레임 이렇게 돌아갔어.
아, 예, 리어도 그렇고 핸들도 돌아가고.
혹시 장 대표님한테 하실 말씀 있으시면.
예, 이거 뼈만 남을 때까지 타겠습니다.
하나, 하나, 둘. Nope. <laughs> 꿈쩍도 안 해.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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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다시, 어머. 하나.
안 돼, 안 돼.
<laughs> 아.